안녕하세요. 경찰서입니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아, 그렇군요. 사는 지역이 어디시죠? 네, 아이의 나이는 어떻게 되나요? 네, 아이의 이름을 말씀해 주세요. 알겠습니다. 관할 경찰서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관할 경찰서입니다. 말씀해 주세요. 아, 그렇군요. 대단하네요. 저도 너무 자랑스럽고 기쁩니다. 네, 이 경찰 아저씨도 칭찬을 아끼지 않고 해주고 싶네요. 괜찮다면 아이에게 직접 잘했다고 칭찬과 격려를 해줘도 될까요? 자, 경찰 아저씨가 이야기 들었어요. 너무 자랑스럽고 훌륭합니다. 앞으로도 지금처럼 멋지고 예쁜 모습 보여주시길 바래요. 알겠죠? 또 경찰 아저씨에게 자랑하고 싶은 행동이나 일이 있다면 나중에 꼭 이야기해주세요. 아이 부모님께서도 칭찬 많이 해주시고 행복하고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